구독, 좋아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우, 야, 왜 이래? 너무 안 맞아. 야, 잠깐만. 첫판이야, 그래, 얘들아, 알지?
Nope. 못 맞췄지롱.
아, 이거 세상에나!
Nope.
하! 나 죽지 않아!
지랄하고
아, 왜?
자빠졌네.
키키 금지. 내가 부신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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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내가 부신다고. 내가 부셨잖아. 파라가 어딨어? 와, 파라 얘네 진짜 개 못한다.
예라이 짱마차야.
뭐지? 내가 잘하는 거는 건가? 야, 뭐야. 나 이거 썼잖아. 나 근데 왜 이렇게 잘하지, 나 갑자기?
삭제되었습니다.
와, 나 맨날 이런 식이냐? 나는 겐지벌레라고요? 나 근데 왜 이렇게 잘하지, 나 갑자기? 뭐야? 나 약간 스무스하지 않아?
어쩔 수 없네.
금지. 오케이.